오늘 말씀을 통하여 세 가지를 살펴볼 것인데, 첫 번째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볼 것이고, 두 번째는 형제의 연합과 동거함에 사용되어지는 두 가지의 비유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며, 세 번째는 형제의 연합과 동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 누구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삼십삼 편에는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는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총 열다섯 개 중에 오늘은 열네 번째 시편입니다. 많은 학자들은 블레셋에게 언약궤를 빼앗겼다가 되찾기는 했지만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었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에서 다시 안치함으로 말미암아 그동안 깨어졌던 백성들의 연합을 회복된 그 기쁨을 노래하는 시라고 합니다. 본문 일 절의 말씀입니다. 본문 일 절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일 절은 보라 라는 감탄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감탄하고 있습니까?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입니다. 그리고 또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형제는 좁은 의미로는 혈연, 혈족으로 같은 부모를 둔 자녀들을 말하는 것으로, 말하는 것이고, 넓은 의미로는 같은 나라 백성을 말하며, 본문에서는 같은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신앙 공동체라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하시는 건지, 것이 무엇인지 보기 위해서 두 단어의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연합입니다. 연합은 힘이 센 사람이 약한 사람을 강제로 억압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름을 인정하고 나와 다르다 할지라도 함께하는 것을 말합니다. 연합이라는 말은 서로 다르지만 한 목적으로 모여서 그 목적을 위하여 함께 일하며 어우러져 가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 동거입니다.
동거라는 말은 자리를 함께하는 운명 공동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연합하여 동거한다라는 말을 종합해보면 서로 다르지만 같은 하나님을 믿고 같은 목적을 가진 운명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함께 일하며 함께 자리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들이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구역이라는, 교구라는 공동체로 같은 하나님을 믿고 함께 일하며 자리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십니까? 우리 안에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있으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금 구역이나 교구를 보시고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하실 것 같으십니까? 사랑하는 오육교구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서로 다른 모양으로 이 모양 저 모양 다 다릅니다. 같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연합할 수 있는 것은 같은 하나님을 믿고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같은 목적인 주의 몸된 교회인 신안교회를 사랑한다는 것 때문입니다. 연합하고 동거한다는 것은 서로 어울리고 맞물리며 보듬으면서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같은 하나님을 믿고 함께 일하며 자리를 같이 한다고 해서 우리들이 부딪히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서로가 어울리고 맞물리면서 보듬어져 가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또한 우리 옆에 있는 구역원들을 살피시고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옆 사람들을 살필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 하시며 우리들을 굽어 살피시는 은혜로 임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형제와 연합하여 동거하는 선하고 아름다운 은혜가 임하길 바랍니다. 본문 이 절의 말씀입니다.
본문 이 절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아멘. 일 절에서는 서로 다른 형제가 연합하고 동거함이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이 절에서는 형제가 연합하는 동거가 보배로운 기름 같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보배로운 기름이 무엇입니까? 보배로운 기름은 아무 가정에서나 사용하는 누구든지 먹을 수 있는 기름이 아니라 제사장이 임직을 할 때 부어서 사용하는 것으로 거룩하게 구별하게 하는 기름인 관유를 말합니다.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인 관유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상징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거룩하게 구별하게 하는 기름이 대제사장이었던 아론에게 흘러내린다는 표현은 제사장을 통해서 용서와 축복이 임했기 때문에 백성들이 언제든지 하나가 되면 아론의 머리에 거룩한 기름으로 안수하셔서 복을 주신 것처럼 백성들에게도 복을 주실 것을 확신한다는 것입니다. 아론의 머리에서 흘러내려 그의 옷깃까지 적시는 보배로운 기름과 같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되 넘치도록 차고 넘치도록 주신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형제가 연합하고 동거할 때에 하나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함께하시며 복을 주시되 차고 넘치도록 주신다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들의 구역과 교구의 모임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어쩌면 우리들이 거룩하게 구별되어지지 않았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이 연합하고 동거할 때에 대제사장이었던 아론의 머리에 거룩한 기름이 수염에서 옷깃까지 흘러내렸던 것처럼 왕 같은 제사장들인 우리들을 통하여 그 복이 누군가에게 흘러가 적시고도 남을 만큼 복을 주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누가 구별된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며 형제의 연합과 동거함을 위하여 살아가겠노라 결단하시겠습니까? 구별된 저와 여러분이 복을 흘려 내려보내는 제사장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 본문 삼 절의 말씀입니다. 본문 삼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삼 절에서는 형제가 연합하고 동거하는 것이 헐몬산의 이슬 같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헐몬산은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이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었고 해발 삼천 삼천 미터에 달하는 높은 산이었고 일 년 중에 팔 개월 이상이 눈으로 덮인 산이 헐몬산입니다. 사막에서 사해를 만들고 요단강 갈릴리를 시작하게 한 근원이 물줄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나온 산이 있었는데 그 산이 헐몬산이었습니다. 아주 작은 이슬방울 한 방울 한 방울이 요단강을, 갈릴리를, 사해를 만드는 근원지가 되었습니다. 형제가 연합하고 동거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헐몬산의 이슬 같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오늘 예배 드리시는 분 중에서 나 한 사람이 뭘 할 수 있을까 하시는 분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보잘것없이 작고 연약하며 초라한 나라고 생각하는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너는 아침 이슬이다. 헐몬산의 이슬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요단강을 만들어낼 것이고 갈릴리를, 사해를 만들어낼 것이다. 너를 통하여 이적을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오륙교구 성도 여러분, 아주 작은 이슬방울이 사해를, 갈릴리를, 요단강을 만들었 것, 만들었던 것처럼 작고 연약한 우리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사해를, 갈릴리를, 요단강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같은 작은 연약한 이슬 방울들이 모여서 연합하여서 우리 신안교회에 성령의 새바람이 불게 되길 간절히 기대하고 바랍니다. 형제의 연합과 동거로 받는 것이 삼 절 하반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생입니다. 영생의 축복을 누구와 함께 하고 싶으십니까? 바로 우리 옆에 있는 구역원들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중에 하나인 고린도후서 팔 장은 바울이 디도와 두 명의 형제를 고린도에 보내면서 그들을 추천하기 위해서 쓴 글로서 편지에 삽입된 추천서라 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에서 반복되는 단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같은 간절함, 동일한, 동행하는 이라는 단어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라는 말은 참으로 기분 좋은 말이지만 또한 진짜 우리라고 할 수 있는 찐 우리를 찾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좋을 때, 편안할 때에는 우리라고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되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일, 중요한 일, 위험한 일 앞에 있을 때에는 간절함을 가지고, 같은 간절함을 가지고 우리라며 동행해 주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다른 누군가에게 우리가 되어주기 위해서는 힘든 일이 있을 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같은 간절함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자신의 이익을 계산하지 않고 그 사람의 아픔을 먼저 생각해 주는 것, 함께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바울에게는 우리라고 할 수 있는 누구보다도 믿고 같은 간절함을 가지고 있었던 디도가 있었습니다. 바울이 나의 참 아들 디도라고 할 정도로 아끼고 사랑하는 디도는 바울이 가지 못하는 상황에 그의 대리인의 역할까지 하였습니다.
바울에게 디도가 이렇게 같은 간절함을 갖고 우리가 되어 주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동역자를 붙여주셨기 때문입니다. 만남의 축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내 옆에서 해맑게 웃고 있는 옆 사람이 하나님께서 우리라고 붙여주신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에게 우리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시고, 우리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면 내가 누군가의 우리가 되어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에 바울과 함께한 동일한 간절함으로 동행하며 나아갔던 디도들이 많이 생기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들의 구역이나 교구 모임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하실 것 같으십니까? 그렇다고 생각하는 분도 계시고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성경이 말하는 비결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형제와 연합하고 동거하는 것입니다. 같은 목적을 가지고 서로 어울리고 맞물리며 보듬으면서 예수 그리스도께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구별된 자로 살아감으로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복을 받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작은 이슬방울이 사해를 만들고 갈릴리를 만들고 요단강을 만들었던 것처럼 작은 우리들을 사용하셔서 큰 이적을 이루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헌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오기까지 어떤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을 누구보다 기뻐하시는 하나님 앞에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먼저 손을 내밀므로 우리가 되어주시면 어떻겠습니까?
바울에게 힘이 되어 주었던 디도와 같은 우리들이 많아지길 바라고, 우리들을 통해 사해를, 갈릴리를, 요단강을 이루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는 결단하는 오륙교구 성도님들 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